운모에서의 마지막 특징입니다. 운모가 성모와 결합을 할 때 표기에서의 변화가 발생하는 세 가지 발음이 있는데요. 첫 번째가 IOU입니다. IOU 앞에 성모가 붙을 경우에는 IOU에서 O가 표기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J라는 성모가 붙으면 JIU라고 표기되어 있지만 발음에서는 O가 살아있어요. 한번 읽어볼게요. 지오, 지오. 그래서 표기에는 JIU, 지우라고 되어 있지만 O라는 발음을 꼭 넣어서 읽어줘야 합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지오, 지오. 다음은 UEI라는 발음인데요. 마찬가지로 성모와 붙는 경우에는 E에 해당하는 발음이 사라지게 됩니다. SH라는 성모가 붙을 경우 SHUI로 표기를 하되 발음에서는 E를 계속 읽어줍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水, 水. 그렇기 때문에 쉬라고 읽는 것이 아니고 水라고 해서 e라는 발음을 꼭 넣어서 읽어줘야 정확한 중국어 발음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UEN인데요. 만일 K라는 성모가 붙을 경우에는 KUN으로 표기가 되고 E는 없어지지만 발음에서는 살아있어요. 콘, 콘. 이렇게 해서 성모가 오면 세 가지 발음의 표기가 달라지지만 발음에서는 그대로 유지가 된다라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특징을 말씀드렸어요. 첫 번째는 중국어의 움라우트라고 여겨지는 발음이었고요. 두 번째는 I가 Y로 변하는 것, 그리고 U가 W로 변하는 것의 특징이었고, 마지막은 세 가지 발음이 표기에서 변화하는 것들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이 세 가지 부분을 꼭 기억해 주시고 다시 한번 중국어를 배우다가 또 헷갈리면 다시 돌아오셔서 한번 복습하고 또 상기시켜보면 좋을 것 같아요.